자, 십오 번. 구간수열 문제지. 구간수열 다루는 철칙은 세 가지가 있어. 첫 번째가 주어진 항에서부터 시작하자 이거고, 두 번째, 세 번째는 이 문제 안에서는 뭐 크게 필요치 않아. 알겠죠? 그래서 두 번째, 세 번째는 관련된 문제가 나왔을 때 설명을 해줄게. 알겠지? 문제 읽고 이 문제 풀어보자. 자, 모든 항이 자연수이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에이 구의 최대 최소 한번 구해봐 이런 문제지. 에이 칠은 사십이래. n 더하기 일 항이 삼의 배수가 아니면 더해라 이거고, n 더하기 일 항이 삼의 배수인 경우는 삼으로 나누래. 이해됐지? 그럼 주어진 항부터 시작해. 그럼 에이 칠이 얼마? 사십이야. 그리고 에이 구의 최대 최소니까 에이 팔 필요하고 당연히 에이 구 필요하겠지? 이해되죠? 그럼 에이 팔 항을 만들어내기 위해선 얘가 삼의 배수가 아닌 거잖아. 맞죠? 그러니 에이 육도 필요하겠다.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러면 에이 육이 삼의 배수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잖아. 그럼 에이 육이 삼의 배수야. 그럼 삼 케이라 씁시다. 그럼 에이 육이 삼의 배수면 삼으로 나눈 게 사십이니까 얘가 백이십이 되겠네? 이해되죠? 오케이. 그러면 에이 팔은 얼마가 돼? 얘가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얼마지? 일이잖아. 고로 삼의 배수가 아니지? 그러면 이렇게 두 개 더해라 이거 아니야? 그래서 백육십 이렇게 될 거고, 얘도 삼의 배수가 아니지? 그러면 또 사십과 백육십을 더하니까 에이 구는 이백 이렇게 되겠네. 이해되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에이 육이 삼의 배수가 아닌 경우 걘 두 가지가 있죠? 삼 케이 더하기 일과 삼 케이 더하기 이가 있는데 삼 케이 더하기 일부터 해보자고. 그럼 삼의 배수가 아니면 이렇게 두 개 더해서 누굴 만들어야 돼? 얘를 만들어야 되니까 에이 오도 필요하지 이제? 이해되죠? 자, 그리고 나서 봤더니 얘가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이네. 그럼 얘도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인 거니까 그러면 이 수는 삼의 배수여야지. 그래야 둘이 더했을 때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이 나오는 거죠. 이해돼? 어, 그런데 얘가 삼의 배수잖아. 그럼 얘가 삼의 배수면 얘는 뭐랑 같아야 되는 거야? 삼으로 나눈 거랑 같아야 되는 거니까 그냥 L 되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더한 게 뭐가 나와야 돼? 사십 나와야 되는 거지? 그러면 사십은 뭐가 돼? 사 엘 되잖아. 그래서 L은 얼마가 돼? 십일이 되네. 맞죠? 오케이. 그래서 요 자리가 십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가 L이었으니까. 그러면은 에이 칠은 사십이었고, 그럼 둘이 더하면 얼마? 오십 되고, 오십은 삼의 배수가 아니니까 또 둘이 더하면 구십 이렇게 되겠네. 여기까지 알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백 나왔고 구십 나왔는데, 만약에 보기에 일 번이 이백구십이었으면 그리고 뒤가 더 커진다면 일 번이 답이야. 맞지? 그럼 더할 필요가 없는데 더해야 되겠다. 그지? 그래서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인 경우, 그럼 얘가 삼의 배수가 역시 아니니까 요렇게 둘이 더해서 누굴 만드는 거야? 얘를 만드는 거니까 얘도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가 돼야 되겠지.
그래서 이거 더한 게 얼마가 되는 거야? 사십이 되는 거죠. 그러면 L 더하기 얼마는? K는 십이 이렇게 되네. 여기까지 이해되지? 오케이. 자, 그런데 여기서, 여기서 조금 어려운데 잘 봐. 지금 얘가 삼의 배수가 아닌 거지? 맞죠? 그러면 또 이렇게 둘이 더해서 얘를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모든 항이 자연수라 그랬지? 그러니 자연수 두 개 더해서 자연수 나왔기 때문에 오른쪽이 더 커야 된다고. 이해돼요, 안 돼요? 그러니 누가 더 큰 거야? K가 더 큰 거죠. 이해됐어? 오케이. 자, 그래서 오하고 칠인 경우 있네. 맞죠? 오하고 칠인 경우에 오 넣으면 십칠, 이십삼 이래 되지? 그러면 에이 칠은 사십이고 둘이 더하면 육십삼이고 얘는 삼의 배수니까 삼으로 나누면 이십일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백에다 이십일 더하니까 이백이십일? 어, 답이 없어. 잘 봐. 지금 이 이십삼은 어떻게 만들어진 거지? 얘가 삼의 배수가 아니기 때문에 또 둘이 더해서 얘를 만들어낸 거지? 맞죠? 그럼 얘가 육이 돼야 되잖아. 근데 이 육은 뭐의 배수야? 삼의 배수지? 그러면 요게 십칠이 될 수가 없지? 왜? 삼의 배수는 삼으로 나눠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요 자리가 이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얘가 이제 모순이 떨어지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사하고 팔인 경우죠. 그러면 요거 뭐가 돼? 팔 넣으면 이십육이지? 맞죠? 그럼 얘는 십사 이렇게 될 거고, 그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더해서 이십육을 만들어야지. 얘가 삼의 배수가 아니니까. 그러면 얘는 십이가 되겠네? 근데 십이는 또 삼의 배수니까 유수가 십사일 수가 없는 거지? 삼으로 나눠야 되니까. 맞죠? 오케이. 그럼 얘도 모순이네. 그 다음에 삼하고 구지? 그럼 얘는 이십구 이렇게 될 거고, 얘는 십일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이렇게 더해서 이십구 만들려면 얘는 십팔 이래 돼야 되겠네. 맞죠? 그럼 또 십팔도 삼의 배수니까 어? 또 안 맞네. 그러면 얼마? 이하고 십. 그러면 얘는 삼십이가 되고, 그 다음에 얘는 팔이 될 거고, 그죠? 얘는 이십사가 되겠네. 이해되죠? 그랬더니 얘가 삼의 배수인데 삼으로 나누면 어, 팔 맞네. 오케이. 그래서 여기가 삼십이고 에이 칠은 사십이 되는 거고, 둘이 더해주니까 칠십이고, 얘는 삼으로 나누면 삼, 이, 육, 삼, 사, 십이. 오케이. 그래서 이 녀석이 최소가 되겠네. 맞죠? 그래서 이백이십사 이렇게 되는 거야. 뭔 소리인지 알겠죠? 오케이. 마지막 단에서는 더해서 십이가 돼야 되는데 K가 더 커야 되잖아. 그러니까 몇 개 없어서 그냥 하면 돼. 알겠지?